앞쪽에 신부님 나오셔가지고
안녕하십니까. 떡 다 팔렸어요. 빨리 사가세요. 떡. 갈 수 없어.
그러니까
떡 사가시고 노인회 가입하시고.
빨리 얼라를 봐요.
손으로 일을 하도록 인간을 창조하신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노동의 고귀한 품위를 명백히 보여주셨습니다. 하느님의 성자로서 사람이 되실 때 목수의 아들 되셨고 당신 손으로 겸손되이 목공일을 하시기까지 원하심으로써 예초의 저주를 말끔히 씻으시고 인간 노동을 축복의 원천이 되게 하셨습니다. 과연 사람은 자기 노동과 현세 생활에 관계되는 온갖 일을 충실히 수행하며 그 노고를 겸손되이 하느님께 봉헌함으로써 자기 자신을 정화하고 자신의 지성과 노고로 창조 사업을 발전시키고 애독을 실천하고 가난한 사람들을 도와줄 수 있으며 구세주 그리스도와 결합됨으로써 그 사랑 안에서 완성되어가는 것입니다. 교우 여러분, 우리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여러분에게 명령합니다. 누구를 막론하고 게으른 생활을 하거나 우리에게서 받은 전통을 따르지 않는 교우는 여러분이 멀리해야 합니다. 우리를 어떻게 본받아야 하는지는 여러분 자신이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이제 사전송을 하겠습니다. 우리 손이 하는 일에 힘을 주소서로 응답하시면 되겠습니다. 산들이 생기기 전에 땅이며 누리가 나기도 훨씬 전에 영원에서 영원까지 하나님은 계시나이다.
우리 손이 하는 일에 힘을 주소서.
날수 셀 줄 알기를 가르쳐 주시오. 우리들 마음이 슬기를 얻게 하소서. 당신이 하신 일을 종들에게 보이시고 당신의 영광을 그 자손에게 보이소서.
우리의 손으로 하늘에 힘을 주소서.
무엇이든지 우리의 노동으로 완성시키도록 재촉하시는 주님 찬미 받으소서.
기도합시다. 우리를 극진히 돌보시는 천주 성부여, 당신은 땅과 땅의 결실을 사람들에게 맡기시고 모든 사람에게 창조된 재화를 각자의 노력대로 나누어 주시니 이곳을 드나드는 모든 사람을 축복하시어 상품 매매의 정의와 사랑을 지킴으로써 각기 공동선의 건설되어 현세 발전의 주역임을 자각하며 기뻐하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기도합시다. 사랑의 아버지이신 하느님, 모든 사람에게 이웃을 형제같이 사랑하며 서로 도와주라 명하셨으니 이곳을 드나드는 모든 사람을 축복하시고 자비를 베풀어 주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축복을 내리시어 길이 머물게 하소서. 주님을 찬미합시다.
네, 카페에 떡하고 오뎅이 준비가 됐습니다. 카페에 가셔서 맛있게 드시고 가십니다. 카페에서 떡하고 오뎅을 드립니다. 일단 카페에서 오뎅하고 떡을 드시고 가주시기 바랍니다.
예, 아, 신부님 저쪽으로 안 가시고요.